조기 진단 부분에 있어서 가장 까다로운 부분이 바로 유방암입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일반인들이나 이렇게 생각할 때는 유방암이 가장 진단되기가 쉬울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가장 까다로운 게 유방암의 조기 진단입니다. 그래서 우선 미국 암협회의 권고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방암은 고위험군과 보통 사람들하고 조금 구분을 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통 위험군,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 사람들입니다. 문, 대개 이 사십사 세, 사십 세, 사십사 세까지는 매년 유방 X선 촬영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선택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사십오 세부터는 제대로 검진을 해라. 매년 유방 X선 촬영을 해라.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오십오 세 이상이 되면 이 년에 한 번 혹은 매년, 이건 본인이 선택을 해라. 이렇게 돼 있고, 그럼 언제까지 할 거냐? 좋은 건강이 유지될 때까지 계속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좋은 건강이 아닌 일반 만성질환이 있거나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하냐? 십 년 이상 생존이 예측될 때까지는 검진을 계속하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그 검진의 방법은 물론 유방 X선 촬영하는 거, 그 다음에 유방 자가 검진, 본인의 이제 유방을 매달 자기가 검진을 하는 것을 강하게 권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유방의 모양에 신경을 많이 써라. 외형이 많이 변하지 않는지. 그 다음에 촉진을 해서 만져서 그 감각을 본인이 늘 기억을 하고 있어야 변화를 빨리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보통 사람이 아닌 고위험군의 검진은 어떻게 하냐? 이 고위험군이라는 게 뭐냐? 과거에 본인이 유방암이 걸렸던 병력이 있는 사람. 또 두 번째는 유방암 발병 평가법이 있습니다. 그 Risk Assessment Tool이라고 그러는데, 여기에는 가령 어, 출산을 언제 했고 결혼을 했고 그 다음에 뭐 아기 젖을 먹였고 어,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총점으로 해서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면 고위험군에 들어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건 이제 우리나라 현실하고는 조금 거리가 떨어지죠. 그 다음에 유전자 변형이 있는 사람, 이 브라카 원, 브라카 투 돌연 변이가 있는 사람, 이거는 지금 이제 안젤리나 졸리 때문에 우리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 변이가 있는 사람은 고위험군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친족 유방암 병력, 가까운 가족의 유방암 병력이 어머니라든지 자매라든지 그렇게 있을 때는 고위험군에 들어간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 세 이전에 흉부에 어떤 이유로든지 간에 방사선 치료한 병력이 있는 사람은 고위험군에 들어간다. 그 다음에 어떤 유전질환, 암이 발병이 잘 되는 유전질환이 있을 때 고위험군에 들어간다. 그런데 이분들은 검진을 어떻게 하냐? 삼십 대부터 시작을 해라. 그리고 유방 촬영술, 유방 엑스레이 뿐만이 아니고 엠알아이도 매년 같이 찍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왜 유방 촬영하고 엠알아이를 같이 해야 되냐? 이 부분은 제가 따로 그 진단법에 대한 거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느냐? 우리나라는 국가암검진 권고안이 있습니다. 이거는 협회에서 권고를 한 거고, 우리가 국가암검진 프로그램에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우리가 실제로 그 검진을 하고 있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우선은 국가암검진 프로젝트에는 삼십 세 이상의 여성은 자가검진을 매달 하는 것이 좋겠다. 그 다음에 사십 세 이상이 되면 유방 촬영하는 것을 이 년에 한 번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 모든 여성이 사십 세 이상이 되면 건강검진 대상자라는 연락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사십 세 이상은 이 년마다 유방 촬영을 꼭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강검진 얘기가 나온 김에 다른 암, 위암도 사십 세 이상의 남녀는 이 년에 한 번. 그 다음에 간암인 경우에 이제 고위험군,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있다든지 이런 분들은 육 개월에 한 번 초음파 검사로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대장암은 오십 세 이상의 남녀에서는 매년 대변 검사로 분변 잠혈 검사를 일 차로 하고, 여기서 양성이 나오면 대장 내시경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유방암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십 세 이상 여성은 매년 유방 촬영술로 검진을 한다. 그 다음에 자궁경부암인 경우에는 만 이십 세 이상의 여성은 이 년에 한 번 세포 검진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따로 얘기를 드리는 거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가족들의 이런 검진의 중요성과 검진 프로그램을 알고 있으면 가족들의 건강검진을 적극 권유해서 조기 암 진단을 하는 것이 유방암뿐만이 아니라 모든 암에서 가장 중요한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